겸손의 리더십. 말을 타고 뚜벅뚜벅 길을 가던 신사가 땀을 흘리면서 재목을 운반하는 군인들을 보았다. 그런데 상사 한 명이 편안히 앉아서 구경만 하고 있었다. 신사는 그 상사에게 물었다. 당신은 왜 같이 일을 하지 않는가? 나는 쫄병이 아니고 명령을 하는 상관이다. 상사는 주저없이 대답했다. 그 말을 듣자 신사는 말에서 내려 윗옷을 벗어놓고 병사들 틈에 끼어 통나무를 운반하기 시작했다. 한참 동안 작업을 하느라 많은 땀을 흘린 뒤 겨우 목재를 목적지까지 운반할 수 있었다. 신사는 이마에 땀을 닦으면서 말에 올라타고서 상사에게 말했다. 앞으로 목재를 운반할 일이 있거든 총사령관을 부르게. 그는 유유히 자리를 떠났다. 상사와 병사들은 그제야 그 신사가 조지 워싱턴 장군임을 알았다. 우리는 이런 지도자를 원한다. 지위가 높아도 몸을 낮추는 겸손한 사람을 원한다. 지도자의 자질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리더십을 원한다. 크리스천의 리더십이 이런 것이다.
할렐루야.